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면 아우 시원해. 누나 나 너무 시원해. <laughs> 누나 나 너무 시원해. 계속 긁어줘. 여기도 긁고 반대편 긁으면 아우 시원해, 아우 시원해. 누나 나 너무 시원하다. 아우 거기 간지러웠는데 고마워. 시원해. 이쪽도 반대도. 아우 시원해, 아우 시원해. <laughs> 뒤집어지겠다 재롱아. 괜찮아? 아우 누나 나 여기 너무 시원해. 자주 긁어줘. <laughs> 시원했어? 여기도. 어? 눈에 잘 들어가요. 아이고 시원해. 아이고 시원해. 아이고 시원해. 아우, 아우 시원해. 아우 시원해. 아우 시원해라. 아 근데 팔이 은근 아프네 이게. 아, 쉽지 않다. 이게 은근 여기가 전완근이야 어디야? 은근 엄청 땡기네. 히히히. 아, 좀 힘들다 재롱아. 아이고 이렇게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시원해. 아이고 시원해. 아, 간지러웠어. 아, 간지러웠어. 아우 잘 긁었다. 여기 이제 누워서 쉬어. 누나가 긁어줬으니까. 옳지. 이제 누워서 지지세요. 전기장판에.